그만둔다는 거는 너무 후회스러울 것 같고 저도 이제 나이가 조금 있고 하다 보니까 마지막이라고 <laughs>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백 미터 허들 국가대표 정혜림이라고 합니다. 이천십칠 년 아시아선수권대회 백 미터 허들 금메달을 땄고요. 광저우 아시안게임이 첫 출전이었고요. 그다음 인천 아시안게임, 이천십팔 년 이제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한국 기록이 십삼 초 플랫이거든요. 근데 제 최고 기록이 십삼 초 공사예요. 한국 기록하고 제 기록이 차이가 많이 난다 그러면은 포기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정말 종이 한 장 차이잖아요. 근데 그거를 두고 그만둔다는 거는 너무 후회스러울 것 같고 두고두고 네, 아쉬울 것 같아서 영 점 영사 초를 줄이기 위해서 한국 기록을 도전하기 위해서 계속 운동을 하고 있고요. 가능한 거기 때문에 네, 운동 관둘 때까지 그게 제 목표입니다. <laughs> 제가 좀 더 열심히 해서 좀 기록을 올려놓는다 그러면 이제 후배 선수들도 따라서 경기력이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종합대회 메달이 제가 없어서 조금 항상 광저우 때는 입상을 못했고, 그리고 인천아시안게임 때는 메달을 보고 있었는데 실수로 인해서 사 위에 하고 말았습니다. 예선 때 기록으로는 아마 은메달 싸움이었었거든요. 제가 잘 허들에 잘 안 걸리는데 <laughs> 여섯 대에서 허들에 걸리면서 속도가 줄어들면서 어거지로 달리다가 열 대 허들에서 또 한 번 걸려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해서 너무 속상했죠. 네. 나 울었죠. <laughs> 한동안 아시안게임 얘기도 안 꺼냈었어요. <laughs> 정말 속상했던 경기가 인천 아시안게임이었던 것 같아요. 나이도 있고 앞으로 제가 몇 년 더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요. 어떻게 보면 마지막 아시안게임일 수도 있거든요. 남다른 아시안게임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꼭 메달을 따고 싶은 마음도 더 강한 것 같아요. 이제는 경력도 쌓였고 또 나이도 있다 보니까 그때보다는 좀 더 극복할 수 있는 조금 성숙해진 것 같아요. 전반기에 시합을 좀 많이 강행을 했고요. 저랑 비슷하게 뛰는 선수들하고 계속 같이 뛰면서 경기감을 익히고, 아무래도 평균 기록이 중요하거든요. 기록이 들쑥날쑥하지 않고 꾸준히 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십이 초 때 뛸 수 있는 상황이 좀 만들어져 있고요. 그로 인해서 좀 아시안게임 때는 경기력을 좀 더 끌어올려서 전반기 기록보다 좀 더 좋은 기록으로 메달 싸움을 하려고 합니다. 둘 다요. <laughs> 거의 끝 지점이지 않을까요? 네. 음, 잘 준비해 왔고요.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동안 좀 더 집중해서 네, 잘해서 꼭 최고의 컨디션으로 좋은 기록과 함께 메달도 같이 따오도록 하겠습니다. 꼭 목표를 이루고 오겠습니다. 네. 저희 육상 팀들 전부 다 더운 날씨에도 자카르타 대비해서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다들 좋은 성적 내서 올 것 같습니다. 많이들 응원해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